Speaking Class란 학교나 현장에서 누구나 AI 튜터 학습 서비스를 만들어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참여형 플랫폼입니다. 스튜디오 사용법 다섯 번째. 왼쪽에 학습 콘텐츠 탭을 클릭해줍니다. 레슨명을 입력하고 우측의 레슨 등록을 클릭해 레슨을 생성해줍니다. 우측 학습 라이브러리에서 직접 등록, 엑셀 등록, 가져오기 세 가지 방법으로 학습 콘텐츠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직접 등록을 클릭하면 대화 학습, 패턴 학습, 유형 선택이 가능합니다. 대화 학습을 선택 후 구성할 대화의 개수를 선택해줍니다. 대화 개수는 2개에서 최대 10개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음을 눌러 표지에 들어갈 필수 내용을 기입해줍니다. 우측의 예시 이미지를 참고하시면 더 쉽겠죠? 표지 이미지와 오디오 파일은 필요에 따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표지가 완료되면 다음을 클릭해줍니다. 학습 내용을 입력해줍니다. 답변 추가를 클릭해주면 학생들이 다양한 답변을 선택하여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때 AI 발화 우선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면 ABAB 순서의 대화를 ABBA나 BABA 등의 대화로 순서를 변경해 활용이 가능합니다. 전체 대화 만들기가 완료되면 이후 단계의 입력 내용은 기본적으로 자동 생성됩니다. 대화 시도 단계에서는 학습자가 답변해야 하는 영어 문장의 한국어 가이드 내용과 해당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주요 단어들이 힌트로 보여질 수 있도록 사전에 지정해 둘 수 있습니다. 대화 연습 단계에서는 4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는 것으로 문장의 구조와 의미에 따라 학습에 효과적이라 판단되는 방안을 선택하여 설정 가능합니다. 롤 플레이 단계에서는 학생이 제대로 답변을 하지 못할 경우나 유사 답변이 아닐 경우 정답을 말할 수 있도록 힌트를 사전에 설정 가능합니다. 전체가 완료된 후 저장을 클릭하면 모든 콘텐츠 등록이 완료됩니다. 우측 학습 라이브러리에 신규 생성된 학습 콘텐츠를 drag and drop하여 레슨의 학습을 추가 후 우측 상단 앱 반영을 클릭하면 학생의 앱에서도 준비 완료됩니다. 직접 등록을 클릭하면 패턴 학습을 선택 후 다음을 눌러줍니다. 표지 만들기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해줍니다. 표지가 완료되면 다음을 클릭해줍니다. 학습 내용을 입력해줍니다. 응용 예문을 추가하면 학생들이 좀 더 다양한 예문을 선택하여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동 생성된 부분을 확인해줍니다. 패턴 연습 단계에서는 설정사항 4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완료 후 저장을 클릭하면 패턴 콘텐츠 등록이 완료됩니다. 우측 학습 라이브러리에 생성된 학습 콘텐츠를 drag and drop하여 레슨의 학습을 추가 후 우측 상단 앱 반영을 클릭하면 학생의 앱에서도 준비 완료됩니다.